준비 끝났습니다.
일단 테란전
경기를 시작하겠습니다.
빠바밤. 테란 대 저그입니다. 테란 대 저그. 일단 드론 찢어주세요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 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가까운 것부터 드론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만들어주고, 일단 초반에 뭐 해볼까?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부유하게 할까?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아니면 오버풀 해서 갈까?
이래라 드론.
아, 이거 드론이 알아듣는 겁니까 지금?
아, 오버로드처럼 얘기하면 알아듣지 않을까요?
일단 오버풀 해서 상대 실력 좀 볼게요. 빰빰빰빰빰 빠밤 빠밤 빠바바바밤. 일단 오버풀, 난 드론 뽑고 더블 가구 저글링 가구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 미네랄이 부족합니다. 이래라 드론.
아, 이거 드론이 알아듣는 겁니까 지금?
드론 변신!
오버로드처럼 얘기하면 알아듣지 않을까요?
변신해 이 새끼야! 너도 변신! 이제부터 뽑지 마세요. 300 초반 되면 spawning이 뽑으면 안 돼요. 그래야 spawning이 완성됐을 때 larva가 3마리가 된다. 그런 중요한 점이 있어요. <clears throat> 일단 미리 드론 나가서 hatchery 하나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 이래라 드론.
아, 이거 드론이 알아듣는 겁니까 지금?
박아주고,
아, 오버로드처럼 얘기하면 알아듣지 않을까요?
일단 두 마리 눌러주고 3마리까지. 일단 1시로 오버폴스 해놓읍시다. 대각인 것 같은데 이거? <clears throat> 그 다음에 가스. 그러면서 드론. 아, 7시야, 7시.
지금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 빨리 확인해야죠.
어떻게든 해야죠. 아무것도 못하고 다 이럴 수는 없잖아요.
7시. 돈 안 돼. Overlord 때문에. Overlord 때문에 너희 마린은 다 죽을 거야.
공격받고 있습니다.
와, 이게 터져?
유닛 흘리면 안 되죠. 자, 어쩔 수 없는 경우를 빼고는 유닛 잘 챙겨야죠.
와, 근데 게임도 터져.
티끌 모아 태산이에요.
게임도 터져.
일단 lair 바로 타주시고, overlord. 다시 이렇게 쭉쭉쭉 빼주시고, 그냥 서플 때려 부숴주세요. 벙커구나. 일단 일꾼 좀 잡아봅시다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 어딘가요?
유닛 흘리면 안 되죠.
벙커 들어갔나?
자, 어쩔 수 없는 경우입니다.
오, 벙커 들어갔어.
이거는 유닛 잘 챙겨야죠. 티끌 모아 태산이에요.
그러면 드론 눌러주세요. 드론, 가스. 여기 서플 맛집 일꾼도 때려주시고, 다시 여기 서플 맛집이에요. 서플 터져요. 그 다음에 spire에 바로 넣어주시고, sunken 그냥 바로 만드세요. two barrack이라, two barrack no가스라 아주 무난무난해요. overlord 한 마리 더 미리미리. 드론, 드론, 드론. 여기서 드론 한 마리 넣어줘야겠네. 일단 혹시 모르는 투가스, 아니 러쉬. two sunken 딱 지어놓으면 이거 아무도 들어올 수가 없는 서롱송. 이렇게 하고 larva 모읍시다 이제. 빰빰빰빰빰 빠밤. 뮤탈이 곧 나와. 일단 뮤탈 방어 온니뮤탈 갈 거예요. 온니뮤탈. 뮤탈 랠리도 앞으로 찍어놓고, overlord도 한 마리 눌러주고, 또 이제 larva가 생길 건데, 일단 6뮤.
Overlord를 더 생성하십시오.
뭐야, 뮤탈 턴 왜 이래.
Overlord를 더 생성하십시오.
반응 느린데? 일단 마린 잡아볼까요? 뮤탈 컨트롤, 컨트롤, 어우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아직 뮤탈이 숫자가 안 돼가지고. 일단 뮤탈 컨트롤이 제가 좀 안 좋네요, 지금. 일단 뮤탈 한 부대에 모였어요. 한 부대 모이면 어떻게 해야 되냐. 지금 진출한 거 때려 죽여줘야 돼요. 빵러시 오죠. 뮤탈 컨트롤. 자, 요렇게 뮤탈 좀 잡아주시고.